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귀한 시간 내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현명하신 분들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십육 년 동안 이어져 온 어떤 제도가 완전히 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바뀌는 게 아니라 아예 없어진다는 겁니다. 요즘 동사무소마다 주민센터마다 전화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나도 혹시 해당이 되는 건가요? 예전에 신청했다가 안 된다고 들었는데 이제는 될 수 있는 건가요? 도대체 언제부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이 쏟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복잡한 제도, 어려운 용어, 이런 것들 때문에 정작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을 못 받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쉽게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것만 콕콕 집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분 계신가요? 자녀가 있긴 한데 연락을 오래 안 하고 지내시는 분, 형편이 어려워서 서로 도와줄 수가 없는 가족 관계에 계신 분, 법적으로는 가족인데 실제로는 남처럼 사시는 분들 말입니다. 이런 분들이 그동안 얼마나 억울하셨겠습니까? 제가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이름은 김순자 할머니라고 해볼게요. 김할머니는 혼자 사십니다. 한 달에 버시는 돈이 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많지 않죠? 그런데 병원을 자주 가셔야 합니다. 당뇨도 있고 무릎도 안 좋으시고 혈압약도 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병원비 지원을 받으려고 동사무소에 찾아가셨습니다. 담당 공무원이 여쭤봅니다. 자녀분이 계신가요? 김할머니가 대답하십니다. 아들이 하나 있긴 한데 십 년 넘게 연락이 끊겼어요. 어디 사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담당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님, 아드님이 계시면 아드님 소득도 확인해야 합니다. 아드님이 일정 수준 이상 버시면 어머님께서 지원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김할머니는 어이가 없으셨습니다. 실제로 아들한테 한 푼도 못 받는데 아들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지원에서 제외된다는 겁니다. 심지어 아들이 얼마를 버는지도 모르는데 서류상으로는 아들이 돈을 보내준다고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 결국 김할머니는 그냥 돌아오셨습니다. 병원비는 여전히 부담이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까지 이십육 년 동안 유지되어 온 제도의 문제점이었습니다. 실제로 도움을 못 받는데도 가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국가 지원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말이 됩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제 이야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제도가 아예 없어집니다. 사라지는 겁니다. 완화되는 게 아니라 폐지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이게 정말 큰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년 동안 수많은 분들을 고통스럽게 했던 이 제도가 드디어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그럼 이제 뭐가 어떻게 바뀌는 걸까요? 나는 해당이 되는 걸까요? 아니면 여전히 안 되는 걸까요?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할까요? 언제부터 신청할 수 있을까요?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제도가 왜 문제였는지, 정확히 무엇이 바뀌는 건지, 그리고 여러분이 실제로 무엇을 준비하셔야 하는지 이 모든 걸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정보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이 정보를 알게 되면 그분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도가 도대체 뭐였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이해하기 쉽게 최대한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돕는 여러 가지 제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병원비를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의료비 지원 제도입니다. 병원에 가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검사비, 약값, 치료비 이런 것들 말입니다. 그런데 생활이 어려운 분들은 이런 병원비를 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이 비용을 거의 다 대신 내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바로 가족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그 가족이 돈을 얼마나 버느냐를 따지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볼게요. 박영희 할머니가 있다고 해봅시다. 박 할머니는 한 달에 육십만 원으로 생활하십니다. 집세 내고 밥 먹고 약 사 먹으면 빠듯합니다. 그래서 병원비 지원을 신청하러 가셨습니다. 담당자가 물어봅니다. 자녀분이 계신가요? 박 할머니가 대답합니다. 네, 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딸도 형편이 어려워서 저를 도와줄 수가 없어요. 며느리 집에서 살면서 눈치 보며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담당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따님이 일을 하고 계신가요? 네, 파트타임으로 일합니다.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버는 것 같아요. 그럼 안 됩니다. 따님이 돈을 버시니까 어머님을 도와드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머님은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박 할머니는 황당하셨습니다. 딸이 실제로 돈을 한 푼도 안 주는데 딸이 돈을 번다는 이유만으로 지원을 못 받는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악명 높은 부양비 제도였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이 제도는 이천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벌써 이십사 년이 넘은 오래된 제도입니다. 당시에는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가족이 있으면 가족이 먼저 도와야 한다. 국가는 정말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을 때만 나서야 한다. 이런 생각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자녀가 있고 그 자녀가 돈을 벌고 있으면 실제로 부모님께 돈을 안 줘도 준다고 가정하고 계산했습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간주 부양비라고 불렀습니다. 준다고 간주한다는 뜻입니다. 계산 방식도 좀 이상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번다고 해봅시다. 그럼 그 중에 십 퍼센트인 삼십만 원을 부모님께 보낸다고 계산하는 겁니다. 실제로 보내지 않아도 말이죠. 그럼 부모님의 실제 소득이 육십만 원이라고 해도 서류상으로는 육십만 원에 삼십만 원을 더해서 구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이 팔십만 원이라고 하면 구십만 원은 기준을 넘어서 지원을 못 받는 겁니다. 말이 됩니까? 실제로는 육십만 원으로 사는데 서류상으로만 구십만 원이 되어서 떨어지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겁니다. 가족관계가 다 좋은 게 아니잖아요. 어떤 분들은 자녀와 사이가 안 좋아서 연락을 끊고 사십니다. 어떤 분들은 자녀가 결혼하면서 관계가 멀어졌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녀도 형편이 어려워서 부모를 도와드릴 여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도는 이런 현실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서류상으로만 가족이 있으면 무조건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봤던 겁니다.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웃집 할아버지 한 분은 아들이 있긴 한데 십오 년째 연락이 없으십니다. 어디 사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동사무소에서는 아들 주민등록번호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아들 소득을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할아버지는 어떻게 알아내야 할지 막막하십니다. 다른 할머니 한 분은 아들이 사업에 실패해서 빚에 쪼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류상으로는 아들이 아직 사업자로 등록되어 있어서 소득이 있다고 나옵니다. 실제로는 빚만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할머니도 지원을 못 받으셨습니다. 가장 억울한 경우도 있습니다. 며느리나 사위까지 포함되는 겁니다. 어떤 할머니는 아들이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재혼을 했습니다. 법적으로는 아직 며느리이기 때문에 그 며느리의 소득까지 따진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십 년 넘게 연락도 안 하고 사는데 말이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청조차 포기하셨습니다. 어차피 가족이 있어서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신 겁니다. 통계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이 제도 때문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분들 중에서 실제로 신청하신 분은 절반도 안 된다고 합니다. 나머지 절반은 아예 신청조차 안 하셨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복잡하고 서류도 많이 필요하고 가족관계까지 들춰내야 하고 결국 안 될 것 같아서입니다. 이게 바로 복지 사각지대라는 겁니다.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실제로는 도움을 못 받는 상황 말입니다. 다른 지원 제도들은 이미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생활비를 지원해주는 제도, 집세를 도와주는 제도, 이런 것들은 이미 몇 년 전에 가족 소득을 따지는 걸 없앴습니다.
그런데 유독 병원비 지원만 남아있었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병원비가 워낙 많이 들어서 정부 예산 부담이 크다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정말 어려운 분들이 병원도 못 가시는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그래서 여론이 계속 들끓었습니다. 시민단체들이 목소리를 냈습니다. 전문가들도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국회에서도 여야를 막론하고 이 제도를 없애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정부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이 제도를 완전히 없애기로 한 겁니다. 이십육 년 만의 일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제도가 없어진다고 해서 아무나 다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기준은 있습니다. 본인의 소득이 얼마인지, 재산이 얼마인지 이런 건 여전히 따집니다. 다만 가족의 소득은 이제 안 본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내가 실제로 얼마를 벌고 얼마의 재산이 있는지만 보겠다는 겁니다. 가족이 돈을 번다는 이유로 떨어뜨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하는 걸까요? 언제부터 신청할 수 있는 걸까요? 내가 준비해야 할 서류는 뭘까요? 이런 실질적인 부분들, 그리고 여러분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정보들, 이제부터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기입니다. 이 제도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시행됩니다. 그러니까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이니까 곧 다가오는 겁니다. 그럼 지금 당장 뭘 해야 할까요? 일단 조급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누가 해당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분이 다 해당되는 건 아니거든요. 기본적으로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 기준으로 한 달 소득이 대략 백이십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 이하인 분들입니다. 정확한 금액은 매년 조금씩 바뀌니까 내년 초에 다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재산도 봅니다. 집이나 땅, 자동차, 예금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계산합니다. 기준은 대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정확한 건 나중에 동사무소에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가족 때문에 떨어졌던 분들은 어떻게 되냐? 바로 이분들이 가장 큰 수혜자입니다. 예전에 신청했다가 자녀가 있어서 안 된다고 들으셨던 분, 자녀 소득 때문에 기준을 넘어서 떨어지셨던 분, 이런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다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녀 소득을 안 보니까 본인 소득과 재산만으로 판단받는 겁니다. 그러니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세 번째, 구체적인 준비 과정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하셔야 할 일들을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일단 본인의 소득을 정확히 파악하세요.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은 국민연금 금액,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은 기초연금 금액, 일을 하시는 분은 월급, 이런 것들을 다 합쳐보세요. 그리고 종이에 적어두세요. 둘째, 재산도 정리하세요. 집이 있으면 집 시세가 얼마인지, 예금이 있으면 통장 잔액이 얼마인지, 자동차가 있으면 차 가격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대략이라도 파악해두세요. 셋째, 서류를 미리 준비하세요. 필요한 서류가 뭐냐면요. 신분증은 기본이고요. 통장 사본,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받는 통지서, 집이 있으면 등기부등본, 전월세로 사시면 임대차 계약서, 이런 것들입니다. 병원을 다니시는 분은 진단서나 처방전도 있으면 좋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챙겨두시면 나중에 신청할 때 훨씬 편하십니다. 넷째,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쯤 되면 동사무소에 한번 가보세요. 그때쯤이면 구체적인 신청 방법이나 필요 서류가 정확히 나와 있을 겁니다. 미리 가서 상담을 받아두시면 실제 신청할 때 실수하실 일이 없습니다. 다섯째, 이천이십육 년 일월 되자마자 바로 신청하세요. 빠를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 승인이 나면 그때부터 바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늦게 신청하면 그만큼 혜택을 받는 시기도 늦어집니다. 그러니 새해 되자마자 바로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나 동사무소에 가시면 됩니다. 요즘은 인터넷으로도 신청할 수 있는데 어르신들은 직접 가서 하시는 게 확실합니다. 담당 공무원한테 직접 설명도 들으실 수 있고 서류도 바로 확인받을 수 있으니까요. 네 번째, 주의하실 점들도 있습니다. 첫째, 가족소득은 이제 안 본다고 해서 아무 준비 없이 가시면 안 됩니다. 본인 소득과 재산 자료는 여전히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준비하세요. 둘째, 예전에 한번 떨어졌다고 해서 기죽지 마세요. 제도가 바뀌었으니까 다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담당자한테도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전에는 자녀 때문에 안 됐는데 이번에 제도가 바뀌었다고 들었다고요. 셋째, 혹시 신청했는데 또 떨어지면 어떡하냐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떨어지는 이유를 꼭 물어보세요. 소득이 기준보다 높아서인지 재산이 많아서인지 다른 이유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이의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계산이 잘못됐거나 빠진 게 있으면 다시 신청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넷째, 병원을 자주 가시는 분들, 특히 같은 병원을 일주일에 여러 번 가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병원을 너무 자주 가시면 본인 부담금이 조금 생길 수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 년에 삼백육십오 번, 그러니까 거의 매일 병원을 가시는 수준이 아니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보통 한 달에 서너 번 정도 가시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중증 질환이 있어서 자주 가셔야 하는 분들도 제외됩니다. 그러니 일반적인 수준에서 병원 다니시는 분들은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약 타러 가는데 굳이 외래 진료를 또 받으신다거나 같은 증상으로 여러 병원을 동시에 다니신다거나 이런 건 좀 정리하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실제 사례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최할머니라는 분이 계십니다. 최할머니는 아들이 있는데 오 년 전에 사이가 틀어져서 연락을 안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병원비 지원을 신청하려다가도 아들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도가 바뀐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희망을 가지셨습니다. 지금 준비 중이십니다. 통장 사본도 떼어두시고 집 관련 서류도 챙겨두시고 내년 일월 되면 바로 신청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최할머니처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기회를 놓치지 않으십니다. 여섯째, 주변 분들께도 알려드리세요. 혹시 친구분이나 이웃 어르신 중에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으면 이 정보를 꼭 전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한 분이라도 더 알려주시면 그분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곱째, 이 영상을 저장해 두시거나 메모해 두세요. 나중에 신청할 때 다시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여덟째, 절대 사기에 속지 마세요. 요즘 이런 제도 변화가 있을 때마다 사기꾼들이 활개를 칩니다. 신청 대행해 준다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빼내려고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신청은 무조건 동사무소나 주민센터에서 직접 하시는 겁니다. 절대 다른 곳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신청비 같은 건 한 푼도 안 듭니다. 무료입니다. 돈을 요구하면 백 퍼센트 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아홉째, 승인이 나면 어떻게 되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승인이 나면 의료급여증이라는 걸 받으십니다. 이걸 가지고 병원에 가시면 됩니다. 병원비가 거의 무료가 됩니다. 완전히 공짜는 아니고 아주 조금은 내셔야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일반적으로 내시는 것보다 훨씬 적습니다. 약값도 거의 안 드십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도가 바뀐다는 건 단순히 혜택이 늘어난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 억울하게 지원을 못 받으셨던 분들, 가족 때문에 고통받으셨던 분들, 그분들의 목소리가 드디어 받아들여진 겁니다. 이십육 년 만에 이루어진 변화입니다. 이건 여러분이 당연히 받으셔야 할 권리입니다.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신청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께 꼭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유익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 정보가 필요한 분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카톡으로 보내주셔도 되고 문자로 링크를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어렵지 않게 이해하기 쉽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제도, 어려운 정책, 이런 것들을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해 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귀한 시간 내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현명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